시편 삼십이 편은 사죄의 축복이라 불리고 있는 말씀입니다. 삼십삼 편은 만국에 대한 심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린다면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칠 절은 사죄의 축복을 말하고 있고, 삼십삼 편 십 절에서 십칠 절은 만국에 대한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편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은 선민들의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연결시켜서 사죄의 축복이라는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첫째, 사죄의 축복. 시편 육 편을 설교할 때 시편 총 백오십 편 가운데 회개의 시라고 불리는 일곱 편의 시가 있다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육 편, 삼십이 편, 삼십팔 편, 오십일 편, 백이 편, 백삼십 편, 백사십삼 편이 회개의 시입니다. 그 중에서, 어, 삼십이 편과 오십일 편이 가장 유명합니다. 이 두 시편은 다윗 왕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한 후에 죄를 깨닫고 통회할 때 지은 시편에 속합니다. 그 중에 오십일 편은 회개할 때 지은 시이고 삼십이 편은 회개한 후에 하나님의 용서를 느끼면서 감사하는 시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말한다면 오십일 편의 내용이 앞에 일이고 삼십이 편의 내용이 뒤에 생긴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죄와 병을 결부시킨 이야기가 있는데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 중풍병자가 있습니다. 그가 자신의 몸을 스스로 거동할 수가 없어서 그들의 벗들이 와서 그를 상에 누인 채로 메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 다가설 수 없기 때문에 지붕에 올라가 지붕을, 어, 뜯고 침대를 예수님 앞에 달아 내렸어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생각해 보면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병자가 고침을 얻고자 하여 왔는데 병에서 나음을 입을지어다 하지 아니하시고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저가 누구이기에 감히 죄를 사하는가 그렇게 속으로 중얼거릴 때에 우리 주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하시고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병자에게 상을 메고 가라 하는 것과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것 중 어느 것이 쉽겠느냐 라고 말씀하셨어요. 참 대단히 묘한 질문입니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것이 어렵겠는가?
이 병자에게 상을 메고 집에 가라, 즉 나아서 가라 하는 그것이 어렵겠는가 하는 그 말씀입니다. 우리와 같은 사람이 볼 때에는 당장 생을, 어, 상을 메고 집으로 어, 가라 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우리와 같은 사람이 볼 때에는 당장 상을 메고 집에 가라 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죄 사함을 받았는지, 그가 사함을 받았든 안 받았든 표가 안 나니까 아무렇게나 말할 수 있는데, 어, 상을 메고 가라는 것은 메고 가지 못하면 당장 그 말이 거짓말이 되고 말 테니까 그것이 더 어렵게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병 하나를 고치는 것보다도 죄 사함 받았다는 것이 몇 배 중한 일에 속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결론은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중풍 환자에게 상을 메고 집으로 가라고 말씀했습니다. 올 때는 매어서 왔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그 상을 도로 메고 집으로 갔다는 어, 기사입니다. 이 기사는 자세히 볼 때 단순히 중풍병이 나았다는 기적이 아니에요. 그는 오랫동안 병상에 누워 있었기에 벌써 힘이 다 없어져 버렸고, 어, 가령 병이 나았다 하더라도 보통 적어도 몇 달이나 혹은 일 년쯤 잘 요양을 하고 음식을 잘 먹고, 어, 보신을 해야 힘이 돋아서 걸어갈 수 있고 더구나 상을 멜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당장 일어서서 상을 메고 간다는 것은 병이 다 나았을 뿐 아니라 힘까지 솟아나서 상을 맨 만큼의 힘이 생겼다는 말이 돼요. 자, 이것은 말하자면 이중적인 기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모든 사람들이 다 놀랬어요. 그들 가운데 한 사람도 예수님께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는 말에 대해서 의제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죄 사함을 받는 것과 병 고침을 받는 것이 무엇인가가 연관이 있지 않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제 중풍병자나 또 다른 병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 그를 위한 최대의 축복이 무엇이겠습니까? 자, 병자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좋은 화분을 사왔다고 어, 봅시다.
대단히 기분이 좋을 수가 있어요. 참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좋은 선물이 될 수, 좋은 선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몇십만 원짜리 굉장히 좋은 옷감을 가지고 와서 선물을 해 주었다고 합시다. 그것도 어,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도 얼마든지 그가 기뻐할 수 있는 좋은 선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선물이라 하더라도 그의 병이 낫는다는 것에 비할 수 있는 선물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당장 병만 나아지면 꽃이 없어도 괜찮고 옷도 없어도 괜찮아요. 근본적인 소원, 근본적인 축복은 병이 낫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큰 죄인들이야. 영적인 병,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에 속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죄인된 사람에게 최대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사죄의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기뻐할 만한 일이 많이 있습니다. 사업이 잘 되어서 기쁘고, 게임에 나가서 일 등을 해서 기쁘고, 얼마든지 좋고 기쁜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우리의 참된 기쁨은 은혜를 받고 죄 용서함을 받는 신앙의 세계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용서의 확신을 얻는다면 참된 용서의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이보다 더 좋은 기쁨은 세상에 없는 줄로 어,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참 용서를 받았다. 내 죄 사함을 받았다. 그렇게 확신할 때 느끼는 마음의 기쁨이라는 것은 세상의 어떤 기쁨에 비할 수 없는 줄로 생각됩니다. 병자가 어떠한 사소한 선물이나 어떠한 조건보다도 병 낫는 것이 최대의 축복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삼십이 편은 사죄의 축복을 말하는데 사죄의 축복은 그야말로 최대의 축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삼십이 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맨 처음 일 절에 죄악에 대한 두 가지 명사가 나와요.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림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히브리인들이 시를 쓰는 방법에는 같은 뜻의 낱말을 반복해서 그 뜻을 강조하는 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복할 때에는 꼭 구별해서 다른 뜻을 찾으려 하지 말고, 예를 들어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우리에게 신앙을 더해 주옵소서라고 한다면 그것을 따져볼 때에 신앙은 무엇이고 믿음은 무엇입니까? 같은 거예요. 믿음을 더해 주옵소서, 내 신앙을 더해 주옵소서.
이 말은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인데 두 가지 말을 두 번 반복해서 그 뜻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 절의 두 단어를 엄격하게 구분해서 분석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게 되면 그 말의 차이점이 있어요. 허물의 사함을 받았다, 죄의 가림을 받았다는 말에는 허물은 무엇이고 죄는 무엇일까? 쉽게 말해서 죄는 근본적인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구약에 나와 있는 낱말이나 신약에 나와 있는 낱말이 모두 어떠한 표적을 어겼다, 비켜갔다를 의미하는 것을 여러 번 들으신 줄로 어, 압니다. 활을 쏘았는데 어, 가운데 표적을 맞추지 못하고 비껴나가 버렸다. 이것이 바로 죄를, 어, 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비켜갔다는 것은 무엇을 비켜갔다는 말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뜻, 그것을 비켜갔다는 뜻입니다. 영원하신 그 뜻을 비켜버렸다는 것입니다. 위로 비켜놨든 밑으로 비껴놨든 좌로 비껴놨든 우로 비껴놨든 힘이 너무 세서 비껴놨든 힘이 부족해서 미치지 못했든 다 같은 뜻입니다. 어떻게 비켜난 것이 더 좋은 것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비켜갔으면 다 죄라는 거예요. 이런저런 모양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맞추지 못했다면 다 죄라는 것입니다. 어디로 비켜나갔든 간에 비켜간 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상대하는 관계에서 단정되는 것이죠. 즉 여기에서 죄는 근본적인 죄를 가리켜 말하고 있습니다. 허물이라는 것은 그런 근본적인 죄에서 발생해 나오는 도덕적인 잘못을 가리켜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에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하고 베드로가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는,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 주옵소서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 땅에는 길에 먼지가 많아서 우리나라의 짚신처럼 생긴 신을 신고 다니면 발이 노출이 되어 먼지가 잔뜩 묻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면 의뢰 발을 씻는 법인데 발은 그저 나갔다 들어오면 씻고 또 나갔다 들어오면 씻다. 음식을 먹을 때 손으로 먹으니까 이 손도 자꾸만 씻습니다. 하루에 열 번 먹으면 열 번 손을 씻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목욕은 한 번만 하면 그만해. 목욕을 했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것이고, 손을 씻고 발을 씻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아무리 회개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 부단히 일어날 수 있는 도덕적인 허물, 실수를 가리켜 말합니다. 우리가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그것으로 다 끝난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역시 우리는 말을 하다가도 실수하고 생각하다가도 실수하고 행동하다가도 실수하고 그런 실수가 자꾸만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이것은 허물이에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잘못은 죄이고 여기에서 발생해 나오는 모든 도덕적인 과실은 허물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두 가지 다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죄도 용서를 받았고 허물도 용서를 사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 말씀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절에는 마음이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토설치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 어, 신음함으로 내 뼈가 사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음식을 먹었는데 음식이 잘 내려가지 않고 내 몸 어디엔가 꽉 막혀 있어. 그러면 답답합니다. 옛날부터 기도가 꽉 막혔을 때 토해내지 못하면 죽는다고 합니다. 음식이 꽉 막혀가지고 내려가지 않고 토하지 못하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꽉 막혀있어. 이것이 내려가야 될 터인데 내려가지 못하고 막혀 있습니다. 이때 음식을 토해내는 것처럼 죄를 토해내지 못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죄에 대해서 얼마나 막심한 고통을 당했는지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음식을 먹고 토할 때 고통을 받는 것처럼 죄를 보면서 그것 때문에 고통을 받는 상황을 가리켜 말하고 있습니다. 죄를 깨닫는 것은 재미있게도 몇 가지 단계가 있는데, 첫째, 죄를 범하는 그 순간에는 죄를 죄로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는 순간 죄를 깨닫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양심이 어두워져서 눈이 어두워져서 죄를 깨닫지 못했어요.
무엇인가 자기 나름의 변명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마음이 마귀가 되어 가지고 전혀 깨닫지 못한 것은 아니었다고 생각됩니다. 이래서 되겠는가 하는 마음을 생각을 했겠지만 자기 나름의 변명을 해가면서 핑계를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정당화를 시켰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고 내가 나를 용서한 거야. 이래도 괜찮겠다는 식으로 내가 나를 용서하고 내가 나를 변명해서 넘어갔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경우에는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와서 책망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양이 한 마리 있는데 자기의 자녀처럼 귀여워하고 그를 품에 안고 잠을 자고 하는 양이 한 마리 있었습니다. 그 이웃에는 굉장히 잘 사는 부자가 있는데 양이 수백 마리, 수천 마리나 되는 큰 부자였습니다. 어느 날 부자의 집에 어떤 손님이 한 분 왔는데 그 부자가 자기의 많은 소떼나 양떼 가운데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자기 손님을 대접하지 아니하고 이웃집에 딱 한 마리밖에 없는 자기의 자녀처럼 생각하는 양을 빼앗아 자기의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말을 들은 다윗이 분노를 합니다. 어찌 그럴 수가 있느냐? 당장 그 사람에게 명하여 양을 네 배라 네 배로 갚아주라 하고, 어찌 그럴 수가 있느냐? 당장 그 사람에게 명령해서 양을 네 배로 갚아주라고 하라고 소리를 칩니다. 그 부자에게 굉장히 노여워하는 판결을 내렸어요. 그때 나단이 하는 말이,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요. 왕에게는 왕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 왜 우리아의 딱 하나밖에 없는 아내를 빼앗아 갔습니까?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깨달았어요. 죄를 잘 아는데 남을 판단하는 것은 잘하여 그 부자에게 진노를 하였는데 그가 바로 자기 자신인 것을 몰랐다는 것. 다윗이 양심이 마비되어서 몰랐던 것이 아니고 무엇인가 핑계를 대며 자기는 해당되지 아니한다고 도피해 있다가 나단의 책망을 받을 때 비로소 그 죄가 내 죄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다윗은 통회를 하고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자기의 눈물로 요를 적시고 음식을 먹지 못하고 회개를 하였습니다. 자, 다윗 왕은 처음에 깨닫지 못하고 양심이 마비가 되어서 범죄를 저질렀어요. 이것이 첫째 단계입니다. 다음에 양심이 각성되고 깨달아서 잠을 자지 못하고 통회를 합니다. 이것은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는 용서를 받았을 때 마음에 큰 기쁨을 느끼는 것입니다.
사죄의 은총을 가슴 깊이 느끼는 것이에요. 누구든지 죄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죄를 범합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사람들이 안다면 아무도 죄를 범치 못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람의 양심이 각성이 될 때에 그에 대한 많은 고통을 느낍니다. 그런 고통을 느낀 다음에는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기쁨과 만족을 얻습니다. 죄를 범한 후 세 가지 단계를 거쳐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사죄를 얻기 전에는 뼈저린 고통을 받았어요. 이것은 자기의 마음속에 죄로 인한 큰 고민과 고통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누가 사죄의 큰 복을 받습니까? 죄 때문에 고민하고 고통을 느끼는 자가 사죄의 복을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자기의 죄를 깊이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거룩한 보좌를 바라볼 때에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그는 입술의 더러운 말로써 범죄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게 되면 세리가 성전 뒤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을 해요. 이 세리의 경우 남을 속이고 세를 과다히 거두고 남을 혹독하게 다루었던 사실을 고백했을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보게 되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요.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십계명 가운데 인륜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하며 그가 자신있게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대단히 아주 사랑스럽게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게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청년이 돈이 많음으로 인해서 감히 그것을 하지 못하고 근심 가운데 떠나갔다는 기사가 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청년을 바라보시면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부자 청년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는데 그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돈 문제였어요. 이사야의 경우는 이 말의 문제였어요. 세리의 경우는 남을 속이고 남을 강압했던 죄였습니다. 제 생각에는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사람마다 모두 다르다고 생각됩니다. 갑은 갑 나름대로, 을은 을 나름대로, 병은 병 나름대로 다 똑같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님 앞에 조용히 나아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자신의 치명적인 한 가지 죄가 무엇인지 깨닫고 다윗이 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합니다. 자기의 뼈가 쇠하고 자기의 심신이 통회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과 사죄 은총을 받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삼십삼 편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은 만국에 대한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삼 편은 성경 자체를 보면 누가 썼다는 말이 없지만 대체로 다윗이 암몬 전쟁 때 기록한 것으로 보고 있어요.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암몬 전쟁에 관한 기사가 나오는데 참 재미있는 것은 그 전쟁은 다윗이 범죄할 때에 치른 전쟁입니다. 전쟁이 시작되어 요압과 군대들은 다 암몬 전쟁에 나가 있는데 다윗이 홀로 궁에 남아서 지붕 위를 거닐다가 이 밧세바를 발견하고 죄를 범합니다. 다윗도 같이 전쟁에 참여했더라면 그런 죄를 짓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여튼 그런 죄를 범하게 되고 통회를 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았는데 용서를 받은 후에 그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다는 거예요. 요압, 요압 장군이 거의 전쟁에 이겨놓고는 왕에게 하는 말이, 왕이여 빨리 오셔서 이 성을 취하소서. 제가 이 성을 취한다면 이 성이 요압이라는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참 충성된 종이죠. 아주 훌륭한 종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내려가서 전쟁을 마무리 지었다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죄의 큰 증거가 무엇입니까? 삼십이 편에서의 사죄를 받았다는 큰 증거가 무엇이냐면 삼십삼 편에 나오는 암몬 전쟁에서 대승리를 거두어서 그 성을 빼앗은 것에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암몬 사람을 멸망시키고 격퇴한 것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고 용서받은 증거로 그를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승리를 거두는 큰 은혜를 내려 주셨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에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가운데 이사야, 예레미야 등 모든 선지서를 자세히 보면 대체로 두 가지로 나누어 있는데, 하나는 만국에 대한 심판이고 하나는 선민에 대한 구원이에요. 만국은 이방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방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멸망하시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 가운데서 구원해 내시는 것이 모든 예언서 가운데 기록되어 있어요. 본문에서도 다윗은 암몬 사람을 하나님께서 멸망시켰던 사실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이겼다, 기뻐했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암몬 백성을 심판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범죄를 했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구원을 받고 용서를 받고 승리를 거두었어요. 암몬 자손들은 죄를 범하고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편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은 선민의 구원을 말합니다. 즉 이방 사람은 멸망시키고 하나님의 선민들은 오히려 구원받는 상태를 가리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그 경외하는 자, 곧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저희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저희를 기근시에 살게 하시는도다. 자, 영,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자, 영적으로 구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저희를 기근시에 살게 하시는도다. 이 말씀은 육적으로 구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영적인 은혜를 먼저 받습니다. 그 다음에 따라오는 육적인 은혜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구속을 받고 거룩한 영교를 다시 회복하고 은혜를 충만히 받으면 우리의 육신도 같이 어울려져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상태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시편 삼십이 편과 삼십삼 편은 전체적으로 사죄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관찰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이 편은 다윗 자신이 범죄한 죄에 대해 깊이 통회하고 이 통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기뻐하는 사죄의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사죄의 기쁨을 받은 후 다윗은 나가서 다른 민족들을 쳐서 승리를 거두었고 그 민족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의 전 민족이 구원받는 선민의 구원이 그 다음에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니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활의 첫 말씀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의 선구자로 예수님보다 앞서 설교할 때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외쳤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구원이라는 것은 회개하는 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죄를 회개하지 않는 것의 구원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부족한 것이 무엇일까? 우리의 죄가 무엇일까 하는 것을 조용히 반성해 보면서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죄의 용서를 받는 은총을 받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